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?
예토. 예수님 가긴 어딜 가요? 제 질문 대답부터 해주셔야죠.
아이고, 허민 씨, 지금 배가 출발하려고 하네요. 어서 갈릴리로 한번 가볼까요? 네, 신약시대로
터!
물 위를 걸으신 예수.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을 배에 태워 먼저 건너가게 하시고 혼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.
어? 왜 갑자기 풍랑이지? 모두 꽉 잡게나. 거짓말처럼 바다가 잠잠해졌어. 어? 저기! 잘 안 보이는데? 사람이 바다 위를 걷고 있잖아! 유령이다!
안심해라. 나다. 두려워하지 마라.
예수님이시라고? 주여, 정말 예수님이시면 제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.
베드로야, 이리로 걸어오너라.
어? 진짜 걷네? 내가 물 위를 걷고 있다고! 근데 빠지면 어떡하지? 예수님, 살려주세요! 예수님!
베드로가 바다에 빠졌어요. 베드로 죽었나요?
아니요. 베드로가 바다에 빠지자 즉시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셨죠.
아니, 베드로가요, 처음에는 물 위를 잘 걸었는데 왜 갑자기 바다에 풍덩 빠진 거예요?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.
네, 아주 분명한 이유가 있죠. 예수님께서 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여 걸었을 때는 불가능한 일, 물 위로 걷는 일조차 할 수 있었는데요.
그럼 그리고요?
어떻게 걷고 있지? 하고 베드로의 마음에 의심이 들어왔을 때 바로 그 순간 물에 빠지게 된 것이죠.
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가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 이거네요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허민 씨도 예수님이 내 마음을 어떻게 다 알지? 하고 의심하지 마세요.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을 때 크고 놀라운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.
네, 알았어요. 앞으로는요, 절대로 의심하지 않을 거예요.
네, 예수님께서 왜 갈릴리로 가라고 하셨는지 그 깊은 뜻도 이제 아시겠죠?
네.
그럼 말씀으로 확인해 볼게요.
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마태복음 14장 31절.
아멘.
아멘.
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우린 어떻게 한다고요?
Yes, yes, 예수.
Yes, yes, 예수 톡!